오늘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른 시간 주님의 전에 모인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516장입니다. 찬송가 516장입니다. 찬송가 516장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에 주 세계 만민이 나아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와 평왕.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 사랑의 하나님.
만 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길에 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8장 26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8장 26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8장 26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힘입어 승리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지난주 금요일에는 죽음 앞에서도 두려워 떨지 않으며 참 자유를 누렸던 스데반 집사에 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스데반 집사가 죽었습니다. 그리고 이 스데반 집사의 죽음으로 인해 이제 이후에 교회는 큰 변화를 겪기 시작합니다. 그 변화에 대해서 사도행전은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사도행전 8장 1절의 말씀을 한번 우리 같이 찾아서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8장 1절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8장 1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아멘. 저기부터 읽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사도행전 8장 1절 다시 읽겠습니다. 사울은 그가 죽임 당할 때부터 읽겠습니다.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아멘. 예루살렘 교회는 이제 본격적으로 유대인들에게, 같은 동족이지만 유대인들에게 박해를 받기 시작합니다. 아주 큰 박해가 교회에 가해졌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버틸 수가 없어서 각지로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떠나게 되었죠. 그렇다고 예루살렘 교회에서 그 부흥의 불씨가 아주 꺼져버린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 불씨는 이제 이곳 저곳으로 퍼져나갔고, 예루살렘을 떠나 흩어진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널리 전파되는 일이 이제 스데반의 죽음 이후 시작됩니다.
그러므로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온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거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이 그 이루어지는 과정이 꽃길만 있지 않다라는 것, 좋은 일만, 행복한 일만, 웃을 일만 있지 않다라는 것을 이렇게 큰 박해와 고난까지 사용하셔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신다라는 것을 사도행전 8장 1절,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사도행전 8장 1절 말씀이 우리에게 그 뜻을 보여줍니다. 스데반의 죽음은 교회의 끝이 아니라 이제 예루살렘 교회의 시작이 더 큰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빌립 집사가 이제 등장을 합니다. 초대교회의 7 집사 중 한 명이었죠. 그런데 빌립도 예루살렘 교회의 박해로 인해서 예루살렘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빌립이 어디로 갔냐면 사마리아 성으로 갔습니다. 우리 사마리아 성에 관한 이야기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죠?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의 이야기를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유대인들은 이 사마리아를 유대인과 이방인의 혼혈의 무리들이 있는 곳으로 여겨서 이 사마리아 지역을 아주 부정하게 생각했습니다. 어느 정도였냐면 그곳으로 가는 것 자체를 끔찍하게 여겼습니다. 그러나 빌립은 유대인의 발길은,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그곳에 가지 않잖아요. 거기는 부정한 곳이니까. 그러니까 빌립이 유대인들 박해를 피해서 도망가고 있는 중이니까 유대인들의 박해를 피해서 유대인들이 발길이 닿지 않는 그 사마리아 성으로 갑니다. 사마리아 성으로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사마리아 이곳에서 성령의 역사로 놀라운 복음 그 사역의 성과가 일어나는데요. 우리 그 말씀을 찾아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8장 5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8장 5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복음이 사마리아로 들어가니까 그곳에 큰 기쁨이 있게 되었다고 사도행전 8장 8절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빌립 그거 보고 얼마나 기뻤을까요?
예루살렘 교회가 박해를 받아 흩어졌을 때는 실패한 것만 같았는데 사마리아 땅에서 이러한 큰 기쁨의 역사가 나타나다니 빌립은 아마 너무나 기뻤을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에는 실패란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사도행전 8장의 내용들을 통해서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이 사마리아의 놀라운 그 선교 사역의 성과가 나타났다라는 소식은 이 예루살렘으로도 퍼졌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교회가 박해를 받긴 했지만 아주 없어진 건 아니었거든요. 예루살렘으로 퍼졌습니다. 그러니까 이 소식을 들은 사도들은 이 소식을 들었고 그 중에서 이제 베드로와 그 예루살렘 교회에서 베드로와 요한을 사마리아로 이제 파송합니다. 이제 사마리아 이곳 저곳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 일은 누가 시작했죠? 누가 시작했죠? 빌립이 시작했죠. 그러면은 빌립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열심히 복음을 전파하던 빌립에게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그 천사가 뭐라고 했냐면 빌립에게 이곳을 떠나라고 했습니다. 지금 이곳은 어디냐? 그 빌립 집사의 선교 사역의 성과가 나타나고 있는 사마리아입니다. 그런데 너무 재밌게 일하고 있을 거 아니겠어요? 너무 재밌게 일하고 있고 그 사역의 성과를 눈으로 막 확인하고 있는데 천사가 나타나서 그곳을 떠나라 하는 것입니다. 천사가 그리고 빌립에게 어디로 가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빌립이 성공적으로 선교 사역을 한, 그러니까 복음을 들어야 될 사람들이 많은 곳이 아니라 광야로 나가라고 했습니다. 헬라어로 이제 이 광야라는 뜻이 뭐냐면 아무도 살지 않는 그런 지역을 통칭합니다. 그런데 그곳에 가서 뭘 하라고 하시는 걸까요? 우리가 생각해보면 복음을 전파하려면 누가 있어야 됩니까? 복음을 들을 사람이 있어야 하겠죠. 그런데 광야에는 사람이 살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광야로 나아가라고 빌립에게 성령님은, 그 천사는 이야기합니다. 조금 더 친절하게 그 이유를 설명해 줄 법도 한데 천사는 광야로 가라 라는 말만 할 뿐입니다. 그런데 빌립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가라는 그 말씀을 듣고 어떻게 하냐면 그 말씀에 순종해서 갑니다. 먼 길을 걸어서 광야로 갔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광야는 원래 아무도 없는 곳인데 그곳 광야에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고위 관리로 여왕의 모든 재정을 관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람이 예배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에디오피아 사람은 이방인이잖아요. 유대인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이방인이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 예루살렘 성으로 왔을까요? 어떻게 그 사람은 하나님을 알았을까요? 아마 이 사람은 디아스포라 유대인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각각 앗수르와 바벨론에게 멸망당하고 흩어진 유대인들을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그 흩어진 유대인들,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에 의해서 이 간다게의 고위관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었으리라고 우리는 추측할 수 있습니다. 아마 그들을 통해 하나님을 알게 된 이 간다게의 내시는 하나님을 향한 열심으로 예루살렘까지 왔을 것입니다. 제가 에디오피아에서 그 에디오피아의 수도를 기점으로 예루살렘까지 그 거리가 얼마 되는지, 그러니까 에디오피아의 수도 아디스아바바와 예루살렘까지의 거리가 얼마나 되는지 한번 검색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3,861km였습니다. 엄청 멀죠? 여기서 부산까지 한 600km 되나요? 근데 걸으면 어느 정도 걸리는지도 제가 한번 검색을 해봤거든요. 아디스아바바에서 예루살렘까지 걸으면 걸음이 어느 정도 되나 봤더니 쉬지 않고 잠자지 않고 걸어서 727시간. 하루 단위로 계산하면 한 번도 쉬지 않고 어디서 자지 않고 계속 걸으면 30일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지금은 이제 지금 도로로 제가 검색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도로 사정이 옛날보다는 나으니까 이게 좀 빠른 거겠죠. 옛날에 도로가 없었을 때, 도로 사정이 나빴을 때는 그 기간이 어떠했겠습니까? 그러니까 아주 오랜 시간에 걸려서 이 간다게의 내시는 예루살렘 성전에 도착했던 것입니다. 얼마나 간절했으면 그 먼 길을 왔을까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왔어도 예루살렘 성전에서 이방인들에게 허락된 장소는 어디냐면 이방인의 뜰까지입니다. 성전 안으로 들어와서 예배를 드릴 수가 없어요. 이방인의 뜰이 어디냐면 지성소를 중심으로 이제 이스라엘의 뜰, 여인의 뜰은 각각 신분에 맞는 유대인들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스라엘의 뜰, 여인의 뜰을 둘러싸고 있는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그 넓은 공간을 이방인의 뜰이라고 부르는데, 그 이방인의 뜰은 어떤 사람이 들어갈 수 있냐면 불신앙인, 이단, 추방된 사람, 상중에 있는 사람, 율법에 따라서 부정한 상태에 있는 자들이 머물 수 있는 장소입니다. 하나님을 갈망하는 마음으로 그 먼 길을 달려서 성전으로 왔는데 이 간다게의 내시는 성전 근처도 가볼 수가 사실은 없었던 것이죠.
갈망이 실망으로 바뀌어서 낙심한 채 돌아갈 수밖에 없는 이 간다게의 내시에게 또 하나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 문제가 뭐였냐면 이사야의 글을 읽고 있었는데 이사야의 글이 이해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갈망으로 가득하고 말씀에 대한 궁금증으로 목말라 하던 한 사람이 이 광야에 있습니다. 성령님은, 그러니까 천사는, 우리 성령님은, 우리 하나님은 빌립을 그 한 사람이 있는 곳으로 인도하신 것이죠. 성령님은 빌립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도행전 8장 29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8장 29절의 말씀입니다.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빌립은 그 수레로 가까이 나아갔고 광야에서 만난 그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에 목마른 사람이라는 것을 그가 이사야의 글을 읽고 있는 것을 통해서 알았습니다. 빌립은 간다게의 내시에게 묻습니다. 이 말씀 다 이해할 수 있냐고 물어보죠. 그러니까 당연히 깨닫지 못해서 그 갈망을 가지고 예루살렘까지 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 사람은 빌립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빌립은 즉시로 입을 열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내시는 복음을 받아들였고 그 자리에서 즉시 세례를 받았습니다. 내시가 복음을 받아들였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삶의 주인이 되신다는 것을 인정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것에 대한 확증으로 세례를 받은 거죠. 세례를 받고 물속에서 나왔을 때 빌립이 사라졌습니다. 주님의 영이 빌립을 이끌고 어디론가 데려가셨죠. 어디로 데려가셨을까요? 라고 해서 좀 생각을 해봤는데 아마 빌립이 복음을 전해야 하는 곳, 단 한 사람일지라도 복음이 전해져야 하는 곳, 빌립에게 사명으로 맡겨진 곳, 그곳으로 아마 데려가시지 않으셨을까요? 간다게의 내시 또한 기쁨에 차서 자기가 가던 길을 다시 갑니다. 놀라운 체험을 한 후, 기적을 경험한 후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이 바로 이와 같습니다. 우리는 우리 삶의 자리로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로 돌아가서 우리의 사명을 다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빌립이 주님의 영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주님이 원하시는 그곳으로 다시 나아갔던 것처럼 간다게의 내시가 기쁨으로 자기가 가던 길을 계속해서 걸어갔던 것처럼 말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우리는 사실 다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도 그렇습니다. 광야같이 기대할 것이 아무것도 없어 보일 때도 있습니다. 이게 될까? 이런 의심이 우리를 주저앉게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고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가 주님임을 고백하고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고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며 살아가야만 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로 가게 하시고 우리로 일하게 하십니다. 부르심에 응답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저 광야에서 복음의 씨앗을 심고 거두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고 이뤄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주님은 우리에게 많은 좋은 것들을 주셨습니다. 주님을 알게 하셨고 주님을 향해 나아가게 하셨고 주님이 원하시는 곳에 우리로 하여금 있게 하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그것을 기뻐하고 감사히 여기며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이 그렇게도 원하시던 주님의 복음이 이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그 일에 우리가 집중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주님 그 열매가 그 결실이 보이지 않더라도 심는 용기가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주님의 말씀을 힘입어 그 자리를 딛고 일어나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자리로 나아가 주님께 기도로 주님과 함께 그 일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 더욱 깊어지기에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흔들리지 않도록 주님 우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